추운겨울 이겨내는 따뜻한 옷 추천. 이 남성용 plush 두꺼운 플리스 sweatpants는 겨울철 필수 아이템이에요. 따뜻한 양털 소재 덕분에 추운 날씨에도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답니다. 특히 방풍 기능이 뛰어나서 바람에 시달리지 않고 캐주얼하면서도 스마트한 느낌을 줄 수 있어 어떤 상황에서도 잘 어울려요. 쇼핑이나 일상생활에서 편안하게 입기 좋고 스타일링하기에도 정말 간편하답니다. 한번 입어보면 그 포근함과 편안함에 반할 거예요. 이 남성용 플리스 스웨셔츠는 겨울철 필수 아이템이에요. 부드러운 양털 소재가 피부에 닿는 순간 따뜻함을 느낄 수 있답니다. 캐주얼한 디자인 덕분에 어떤 하의와도 쉽게 매치할 수 있어요. 특히 두꺼운 보온성이 돋보여 추운 날씨에도 걱정 없이 입을 수 있습니다. 가을과 겨울 시즌에 완벽하게 어울리며 일상적인 외출이나 집에서 편안하게 입기 좋습니다. 정말 만족스러운 선택이었어요. 이 남성용 모크넥 보온 속옷은 겨울철 필수템이에요. 양모와 스판덱스, 혼합 소재로 제작되어서 착용감이 정말 부드럽고 따뜻해요. 특히 모크넥 디자인 덕분에 목까지 따뜻하게 감싸주니 한겨울에도 안심하고 입을 수 있답니다. L-4XL 사이즈로 다양한 체형에 맞춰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점도 좋네요. 팬티와 함께 2피스 세트로 구성되어 실용적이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줘요. 보온성, 착용감 모두 우수한 이 제품 추천합니다.